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미국 정치인들 가운데 고령자에 대해서는 정신 감정을 해야 하는 게 어떠냐, 이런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그런데 생각보다 다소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역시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애플의 주가가 어제 완전히 날벼락 맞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역시 잠시 후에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오늘 영상 뒷부분 보너스 뉴스의 제목은요, 롤링스톤스와 조용필로 제가 지어봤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에피타이저 뉴스부터 가볼까요? 먹는 얘기입니다. 정관장 미국 법인이 캘리포니아주의 유명 레스토랑과 제휴를 해서 미국에서 처음으로 홍삼 보양식 메뉴를 출시했습니다. 정관장은 어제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일식당 체인점인 가부키의 헌팅턴 비치 지점에서 기자들을 초청한 가운데 홍삼 장어덮밥, 홍삼 돈까츠라면, 홍삼 아이스티, 홍삼 위스키 등을 소개했습니다. 각 요리는 본연의 맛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홍삼의 풍미도 살렸다라는 그런 호평을 받았습니다. 가부키 측은 고려 홍삼은 대표적인 건강식 재료인데 이를 음식과 조화를 통해서 건강한 음식, 약이 되는 음식을 만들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정관장은 최근 미국 요식업계의 큰 화두인 Food as Medicine, 소위 약이 되는 음식, 그 트렌드에 맞춰서 유명 레스토랑과 함께 홍삼 요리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약이 되는 음식은요, 미국에서는 좀 생소한 개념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팬데믹 이후 건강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커지면서 미국 요식업계의 트렌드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왜 한동안 우리 한인들도 건강한 음식 하면 흔히 지중해 식단, 지중해 식단 뭐 이렇게 이런 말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좀 더 있으면요, 이 지중해 식단보다는 한국식 약이 되는 음식, K-Food as Medicine, 한국식 약이 되는 음식이 더 뜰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또 더 건강한 음식이기도 하기도 하고요. 자, 음식도 먹고 보약도 되는 그런 음식. 이 한국 음식에서는 사실 얼마든지 있죠. 삼계탕이 어찌 보면 좀 대표적이긴 한데요. 자, 오늘 에피타이저 뉴스는 약이 되는 음식 소식을 하나 전해드렸습니다. 충분히 에피타이저가 되셨나요? 자, 보약 같은 뉴스, 스토리뉴스 이제 본격 시작합니다. 북미 지역의 힐튼 호텔 2,000곳에 테슬라 전기 충전기가 설치됩니다. 힐튼은 테슬라와의 협약을 통해서 내년 초부터 미국, 캐나다, 그리고 멕시코 등 소위 북미 지역 호텔 2,000곳에 최대 2만 개의 Universal Wall Connector를 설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Universal Wall Connector, 이 테슬라가 하는 이 Universal Wall Connector는요, 그런데 테슬라 차만 충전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북미의 모든 전기차 모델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기입니다. 힐튼은 자사의 이런 전기차 충전망이 호텔 업계에서는 최대 규모가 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힐튼은 각 호텔에 최소 6대 이상의 충전기를 설치해서 급증하는 충전 수요에 부응하고 또 전기차를 이용하는 여행객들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하겠다, 그렇게 밝혔습니다. 저는 사실 아직까지는요, 이 전기차에 대한 매력을 개인적으로는 크게 느끼지는 않는 그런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그건 제 얘기지만 세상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변화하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단지 시간의 문제일 뿐인데요. 힐튼 호텔 2,000개에 이런 충전기가 설치된다라는 이런 소식은요, 결국 그 시간을 더 앞당기게 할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네, 세상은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데 미국의 정치인들은 변하기는커녕 너무 올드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지적이 요즘 많이 있습니다. 자, 한 조사 결과가 있는데요. 미국 유권자 절반 가까이가 내년 11월 대선에서 야당인 공화당 후보로 누가 나온다 하더라도 바이든 현 대통령보다는 낫다라는 그런 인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CNN은 어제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해서 1,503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조사에서는 유권자의 46%가 내년 대선에서 누가 공화당 후보가 되더라도 바이든보다는 나은 선택이다라고 답변을 한 것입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으로서는 이 재선 도전에 빨간불이 켜진 것으로 받아들여질 만하고요. 또 나아가서 민주당 측에게는요, 비상이 걸린 것입니다. 자, 상황이 이럴지언데 민주당의 고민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이 바이든의 나이 때문입니다. 자, 올해 80세, 선거를 치러야 할 내년은 81세, 만일 당선이 된다면 퇴임할 때는 85세. 그래서 사람들은 그 부분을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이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의 이른바 30초 얼음 사건 이후에 고령 정치인의 업무 수행 능력에 대한 의구심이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국민 4명 가운데 3명은요, 이 고령 정치인에 대한 정신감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요, 정신감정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30초 얼음 사건을 계기로 2024년 내년 대선을 앞두고 바이든 대통령의 이 고령 리스크가 더 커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30초 얼음 사건이 뭐냐고요? <laughs> 네, 30초 얼음 사건 이겁니다.
Sorry, I had a hard time hearing you.
That's okay. What are your thoughts on running for re-election in 2026 at this point?
What are my thoughts about what?
Running for re-election in 2026?
Oh, that's Did you hear the question, Senator? Running for re-election in 2026?
Yes.
All right, I'm sorry, you all. We're going to need a minute. Senator Benny.
I'm gonna head outside, so you want to come with us? Okay. <clears throat> Okay.
Somebody else have a question? Please speak up.
네, 이번 조사는 이코노미스트가 실시한 것인데 75세 이상의 정치인에 대해서 강제적인 정신능력 테스트를 하는 것을 지지하느냐라는 질문에 76%가 지지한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반대한다라는 답변은 13%에 그쳤습니다. 그런데 유권자들이 정치인의 나이를 단순히 우려만, 걱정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아예 대통령 출마 조건에 내걸자라는 그런 의견도 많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번 여론조사에서 그 전체 응답자의 76%는 대통령 직무 수행에 대한 연령 그 상한선을 두자라는 것에 찬성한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와 같은 그 내년 대선을 분기점으로 해서 미국 내에서는 대통령에 출마하는 자격 조건에 이 나이 상한선이 본격 거론될 전망입니다. 하한선은 있죠, 지금. 미국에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자격 가운데 나이는 35살 이상이어야 한다라는 게 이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35살이 하한선이죠. 그러니까 이제 몇 살까지만 출마를 가능하게 하는 소위 상한선도 앞으로 만들자라는 그런 여론이 점점 더 커질 전망입니다. 이어서 현대와 연방항공청 관련 소식입니다. 미국의 항공 규제를 담당하는 연방항공청 수장에 현대자동차 그룹의 미국 자회사 간부가, 고위 간부가 지명됐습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마이클 휘터커 전 연방항공청 부청장을 연방항공청장에 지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휘터커는 과거 오바마 정부 시절에 연방항공청 부청장이었다가 현재는 현대차 그룹의 도심 항공 모빌리티 자회사인 이 슈퍼널이라는 회사의 COO, 최고 운영 책임자를 맡고 있습니다. 워싱턴 DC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 슈퍼널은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항공 택시를 개발하는 회사로 현대차 그룹의 자회사입니다. 항공청은 미 전국의 비행기가 뜨고 내리고를 24시간 관장하는 곳인데요. 이 비행기 얘기를 하니까 이제 뭐 지금 뉴스 여기서 이제 끝냈습니다. 다음 뉴스 넘어갈 겁니다. 이제 이 비행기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나는데요. 사실 이 스토리를 전해드릴까 말까 상당히 고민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 찍기 전에요. 왜냐하면 이 소식을 다 듣고 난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마 이 두 부류로 갈라지실 것 같아서입니다. 한쪽은 아하 그래? 세상에 그런 일이 참 뭐 재밌는 일이 많네. 별일도 다 있네. 여하튼 재밌네. 뭐 재밌었어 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분들은요. 아이 지저분해. 귀를 씻고 싶어. 아 그런 얘기까지 뭐하러 하세요 라고 하실 것 같아서요. 그래서 하지 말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하지 말까요? <laughs> 그냥 하지 말. 일단 간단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전해드릴 이 스토리 소 제목을 지었는데 이 소 제목을 제가 이렇게 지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변이 있나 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변은 6.25 사변, 무슨 무슨 참변 할 때 그런 변이 아니라요. 지금 제가 웃었을 때 생각나셨죠? 네, 막 생각이 드셨을 그 변, 네, 그 변 맞습니다. 스토리 내용은 제목에 힌트가 다 지금 들어있습니다. 자, CNN 방송에 따르면요, 지난 1일 저녁 애틀란타에서 바르셀로나로 향하던 델타 항공 여객기가 한 승객의 설사 문제로 회항을 했습니다. 해당 여객기는 비행 당일 승객 336명, 무려 336명을 태우고 정시에 출발을 잘 했는데요. 이륙을 한 지 무려 2시간이 지난 후에 버지니아 중부 상공에서 애틀란타로 다시 회항을 했습니다. 이륙 2시간 후 델타 항공의 이 여객기는 돌연 관제탑에 비상연락을 취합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기내 승객 중 한 명의 생리적인 현상 문제로 인해서 계속 비행기가 어렵게 됐습니다. 회항하겠습니다. 라고 연락을 합니다. 기장님이요. 네. 이 기장님은 비상연락을 통해서 기내 의료 문제가 발생했고 이대로 비행을 계속할 수가 없어서 결국은 비행기 청소를 하기 위해서 애틀란타로 회항을 해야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세상에 비행기 청소 때문에 회항을 한다? 아니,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처음입니다. 이 기장님이 아주 애둘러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만은 정확한 당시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한 승객이 갑자기 심한 설사를 호소했고요. 빨리 화장실로 가라는 그 승무원의 조언으로 화장실로 가려는 순간, 네, 맞습니다. 미처 화장실에 도달하기도 전에 복도에다가 막, 네, 그렇게 된 겁니다. 당시 이 기장과 이 관제탑의 연락 내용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Negative. It's just a biohazard issue. We've had a passenger who had diarrhea all the way through the airplane, so they want us to come back to Atlanta.
네, 자, 이 승객의 설사 문제로 이로 인한 비행기 바닥 청소 문제로 2시간을 날아간 후에 회항을 한 사상 초유의 해프닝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애틀란타로 돌아온 이 비행기는요, 청소를 마친 뒤에 다음날 다시 이륙해서 결국 비행에 나섰습니다. 일부 승객은 다른 비행기를 이용해서 바르셀로나로 떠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비행기 청소했어도 과연 냄새는 좀 완벽하게 없어졌을지 모르겠습니다. 당분간 <laughs> 비행기 탈 때 자꾸 생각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뭐 너무 bother되는 그런 소식이 아니었기를 <laughs> 바랄 뿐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제목을 세상에 이런 편이 있나 라고 지어봤습니다. 네. 잠시 웃으시고 넘어갈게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비행기 탈 때마다 자꾸 생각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비행기 안 타도 되는 뉴스 한 가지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이제 빠르면 10월부터 전문직 취업 비자 H1B 갱신을 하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굳이 한국에 가지 않고 이건 미국에서 그냥 신청할 수 있는 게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연방 국무부는 H1B 외에 주재원 비자인 L1 소지자는 빠르면 이제 내년 10월부터, 아까 제가 그냥 10월이라 그랬나요? 그냥 10월이 아니라 이제 빠르면 내년 10월부터 본국이나 또는 미국 인접 국가에 가지 않고도 미국 안에서 비자 연장을 할 수 있는 국내 비자 갱신 프로그램을 다시 도입해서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새 정책은 비자 신청자뿐만이 아니라 직계 가족들도 이건 미국 안에서 비자를 받을 수 있어서 시행이 되면 외국인 비이민 취업 비자 신청자들에게는 시간이나 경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이민 변호사들은 말했습니다. 자, 국무부는요, 시행 결과를 지켜본 후에 효과가 좋다, 그리고 반응이 좋다, 그러면 이를 다른 비자로 확대 적용하는 것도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내년 10월부터는 취업 비자인 H1B 또는 주재원 비자인 L1 비자를 신청했거나 갱신하려고 하는 한국 사람들은요, 한국에 돌아가지 않고 미국에 머물면서 비자 갱신이 가능해서 이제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비행기 타지 않아도 되는 <laughs> 뉴스를 한 가지 전해드렸습니다. 아, 참고로요, 국무부 통계를 보니까요, 지난 한 해 동안 H1B 취업 비자를 받은 한국인은 무려 2,922명, 그리고 주재원 비자인 L1 비자를 받은 사람은 5,218명으로 밝혀졌습니다. 참, 앞서 제가 그 설사로 인한 그 비행기 회항이 있었던 곳이 애틀란타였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애틀란타가 그런데요, 미 전국에서 주택 평균 사이즈 2위로 조사됐습니다. 참, 애틀란타 뭐 비행기 회항 얘기도 나왔습니다만 이제 좀 이건 다른 스토리입니다. 물건을 거기다 집어넣는 건 이제 storage라고 하잖아요. 이제 storage 웹사이트가 있는데 스토리지 카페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조사를 한 게 있어요. 최근에 전국 50대 주요 도시를 대상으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애틀란타 주택은 부지와 연면적 등을 종합해서 두 번째로 미국에서 큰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평균이 그렇다는 겁니다. 애틀란타의 주택 대지 넓이의 평균 값은 이제 땅덩어리, 땅의 넓이는 11,560 square feet로 조사됐습니다.
1위는 내슈빌로 나타났는데요. 11,810 square feet입니다. 그래서 애틀란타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땅 넓이는 자 그렇고요. 이제 주택 크기, 즉 실내 면적만을 놓고 본다면 1위는 네브라스카주의 오마하가 2430 square feet. 지금 이제 이거 보시고 어떤 분들은 1위가 뭐 내 집보다 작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그건 여러분 집이 크신 거고요. 그러니까 이건 평균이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마하가 주택 사이즈 평균 2430 square feet로 1위, 그리고 2위는 텍사스주 오스틴으로 2020 square feet, 그리고 3위는 애틀란타가 또 나옵니다. 애틀란타가 그거보다 조금 차이 나게 3위였는데 일단 대체로 보면요, 남부 7개 도시가 주택 면적 상위 10대 도시에 꼽혀서 남부 지역에 그래도 대체로 주택 규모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고 비싸다라는 건 아닙니다만은 뭐 가격을 떠나서 일단 평균 사이즈가 그렇다는 거예요. 땅이 좀 넓고 인구가 좀 적으니까 아무래도 그렇게 지을 수 있겠죠. 자, 반면에 중서부와 동부 해안 도시들의 크기가 제일 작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를 들면 필라델피아는요, 땅 넓이가 1420 square feet, 건평이 1280 square feet. 그러니까 지금 제가 1420 square feet라 그럴 때 땅 넓이가 아닌데 저 송앵커 집 넓이인데 잘못 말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아닙니다. 땅 넓이가 1420, 건물 넓이가 1280. 그러니까 건물하고 땅이 요만큼 더 있는 거예요. 그런 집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주택 규모가 가장 작은 도시로 이제 꼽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아마 이것보다는 큰 집에 <laughs> 거주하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이제 연배들이 좀 있는 그런 분들은요, 아무래도 이제 연령이 올라갈수록 좀 편하기 위해서 좀 작은 규모, 소규모의 집으로 가시긴 합니다만은 평균적으로 이것보다 다들 큰 집에 사셨거나 살고 계신 것으로 내가 생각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끔 보면 이런 어떤 뭐 순위 이런 걸 전해드리다 보면 과연 이게 뭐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뉴스를 준비하면서도 그런 생각을 해요. 뭐 어쨌거나 참고는 될 터이니까 이제 순위 관련 뉴스를 전해드리기는 합니다만은, 순위 관련 뉴스 그래서 하나만 더 전해드릴까 합니다. 전국의 대학 순위가 나왔습니다. 포브스 선정 전국 최고 대학 순위에서 프린스턴 대학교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남가주의 명문인 UCLA와 USC 대학은 7위 그리고 14위에 올랐고요. UC 버클리가 전체 5위로 공립대학 가운데서는 UC 버클리가 가장 높은 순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학교만 좋으면 뭐 하나요? 졸업해서 연봉이 좋아야죠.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과연 그 1위부터 쭉 2위, 3위 뭐 쭉 나온 이 학교들 연봉은 그럼 어떨까 알아봤습니다. 물론 연봉이 다는 아니지만 뭐 그렇다고 뭐 대학 순위가 또 다는 아니잖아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대학 졸업 10년 후에 학생들의 평균 중간 연봉 알아보겠습니다. 1위를 했던 그 프린스턴 대학 그 학교 순위에서는 1위였습니다만은 연봉은 영 그렇지 않습니다. 프린스턴 대학은 10년 후에 평균 중간 연봉이 11만 7,300달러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2위를 한 예일 대학은 평균 연봉이 16만 3,900달러, 3위를 한 스탠포드 대학은 평균 연봉이 17만 3,800달러, 그리고 4위를 한 MIT 대학은 평균 연봉 18만 2,800달러 등으로 분석됐습니다. 물론 10년 후의 얘기지만. 자, 그리고 UCLA와 USC의 경우 UCLA는 10년 후 중간 연봉이 14만 3천 달러, 14만 300달러, 그리고 USC는 조금 많아요. 14만 5,500달러로 조사됐습니다. 네, 재미로 알아봤다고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텍사스주에서 폭염이 3개월 가까이 이어지면서 전력 상황이 지금 상당히 안 좋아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 등 현지에 나가 있는 그 한국 기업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텍사스주의 전력망을 운영하는 전기위원회는 현재 에너지 비상경보 2단계를 발령하고 비상운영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비상경보 2단계라는 것은 그 상태에서 발전기를 돌려서 추가 전력 공급이 불가능해지면, 그러니까 발전기를 돌려서 추가 전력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더 이상 불가능해지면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게 이제 2단계인데, 그러면은 이제 2단계에서 다음 단계는 뭐냐? 일시적이나마 전기를 차단하는 소위 순환 정전을 강제적으로 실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텍사스주의 공장을 설립해서 가동 중에 있는 그 한국 기업들은 전력 상황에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그 오스틴에서 반도체 공장을 가동 중에 있는 삼성전자는 지난 2021년 2월에 겨울 폭풍으로 텍사스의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했을 때 약 3일간 전력 공급이 강제로 중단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공장 가동을 멈추면서 큰 피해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정전으로 인한 삼성전자의 손실은 약 3억 달러가 넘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데미지가 크죠, 이렇게 되면. 텍사스에서는 올여름 100도를 넘는 폭염이 계속되면서요, 이 전력 수요가 폭증해서 당국이 지금 전력망 운영에 계속해서 지금 이 순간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이 보너스 뉴스로 가기 전에 한 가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 정부가 공무원들에게 애플의 아이폰을 비롯해서 외국 업체의 기기를 업무용으로 사용하거나 사무실에 가지고 오는 것을 금지한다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아, 사회주의 국가는 다르죠. 또한 그 정부기관에서 사용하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운영체제 등을 안전하고 통제할 수 있는 중국산 제품으로 전체 교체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 아주 대단한 사건이에요, 이거는 사실은. 월스트리트저널은 이와 관련해서 중국 당국의 이번 조치가 해외 기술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움직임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이 공무원들에게 내린 이 애플의 아이폰 사용 금지령, 이거는요, 미국이 최근 그 틱톡과, 틱톡 중국 거잖아요. 그리고 화웨이, 이것 역시 중국 거, 틱톡과 화웨이의 금지령을 내린 것에 대한 어떤 맞불 조치다라는 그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이 미국 정부는 중국의 틱톡과 화웨이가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라면서 사용을 제한시킨 바 있죠. 자, 여하튼 중국 정부가 중국 나라 차원에서 애플의 아이폰을 공무원들에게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지령을 내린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제 미국 증시에서는요, 애플의 주가가 3% 이상 급락했습니다. 보통 이제 주가가 뭐 하루에도 매일 반복하잖아요. 올랐다 내렸다를 반복하는 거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제 올라도 뭐 0. 몇 프로, 내려도 뭐 0. 몇 프로 이 정도인데 1%, 2%도 아니고 하루에 3%가 빠졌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애플 입장에서는 날벼락을 맞은 셈입니다. 이 애플의 전체 매출 가운데 중국이 약 19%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이번 조치로 애플의 향후 매출이 크게 흔들릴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불안감에 투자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보너스 뉴스 전해드립니다. 오늘 보너스 뉴스의 제목은 제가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영국의 전설적인 밴드 롤링스톤스가 18년 만에 신곡 정규 앨범을 공개했습니다. 보컬리스트 믹 재거, 아, 얼마 만에 듣는 이름이야 라고 하시는 분도 많죠. 믹 재거, 올해 80살입니다. 그리고 기타리스트 키스 리처드, 올해 또 80살. 또 다른 기타리스트 로니 우드, 76살. 그래서 멤버의 평균 연령은 78세입니다. 세 사람은요, 이틀 전 런던에서 열린 앨범 발표 행사에서 검은색 의상과 검은색 선글라스를 함께 착용하고 무대에 올라서 타이틀곡, 이번에 새로 나온 앵그리라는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무대 전면에서 공연을 이끈 믹 재거는 작업 내내 이 곡들이 나의 마음을 쿵쿵쿵 울렸었는데 똑같이 무대에서도 아주 흥분된 상태였다라고 말했습니다. 젊은 세대를 겨냥해서 미국 유명 진행자인 지미 팰런을 사회자로 섭외를 했고요. 또 인터뷰 영상을 유튜브로 생중계를 하는 등 젊은 층과 호흡을 함께했습니다. 또 수록곡 중에 한 곡에는 가수 레이디 가가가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신곡 12곡이 담긴 이 노장들의 새 앨범에 영국의 가디언지는 맹렬한 로큰롤과 디스코 그리고 블루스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울렀다. 롤링스톤즈는 아직 건재하게 살아있었다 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롤링스톤즈 노래 하나 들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그런데요, 갑자기 그래 롤링스톤즈 대표곡이 뭐였더라? 하는 생각도 동시에 네. 뭐 유튜브에서 롤링스톤즈 히트곡이라고 검색하면 뭐 바로바로 나오니까 걱정하실 건 없고요. 그런데 사실 오늘 그 보너스 뉴스의 제목인 나이는 숫자일 뿐, 이것에 어울리는 한국 가수도 사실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조용필 씨가 그중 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이 롤링스톤즈가 조용필 씨를 보고 자극을 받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비슷한 케이스인데요. 사실 조용필 씨가 조금 앞섭니다. 조용필 씨는 롤링스톤즈보다 더 먼저, 한 6, 7개월 먼저 올해 초에 젊은 사람들도 좋아할 새 음악을 발표했고요. 얼마 전에는 데뷔 55주년 콘서트도 성대하게 가졌습니다. 올해 55살이라는 게 아니라요, 데뷔한 지 55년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55년이 흘렀으니까 그만큼 옛날 노래를 할 것 같은데, 10년 전에 발표한 그의 노래 Hello란 노래나 또는 바운스라는 노래, 그런 노래 같이 음악도 그때 이제 새로운 충격을 좀 많이 줬었는데, 올해 발표한 음악도요, 연령대를 다 아우른 그런 음악을 해냈습니다. 올해 데뷔 55년 된 해에 발표한 음악 가운데 두 개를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하나는 찰나라는 곡이고요. 또 하나는 세렝게티처럼이라는 곡입니다. 찰나라는 거는요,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뭐뭐뭐 할 찰나, 뭐뭐 할 순간, 뭐 그런 뜻의 그 찰나입니다. 그리고 세렝게티처럼은 이 아프리카 세렝게티가 연상되는 그런 음악이고요. 이 두 음악은 운전하시면서 듣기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밤에 주무시기 직전에는 듣지 마세요. 왜냐면 잘 나온데 눈 감았는데 계속 귀에서 그 음악 멜로디가 계속 떠나지 않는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단 아침도 좋고 점심도 좋고 운전할 때, 아주 운전할 때 강추 드립니다, 제가. 자, 오늘 이제 뉴스를 마치고 나면요, 한번 여러분들 찾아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조용필 씨의 찰나, 그리고 세렝게티처럼 둘 다 좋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찰나라는 노래가 저에게는 조금 더 좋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30분쯤 됐는데 정말 30분이 찰나처럼 지나갔네요. 자, 오늘도 열혈 구독자님들에게는 특별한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는 건 그야말로 찰나이지만 행복감은 오래입니다. 고맙습니다.